다정한 남곽장 다락방티비입니다. 오늘도 저의 다락을 찾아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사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아직 결혼은 안 한 여자입니다. 오빠는 결혼해서 저에게 새언니가 있어요. 전 새언니에겐 시누이가 되겠죠. 속상한 일이 있어 저희 새언니와 오빠 이야기를 해보고 싶어 이렇게 사연을 보내게 되었습니다. 저희 오빠와 새언니는 연애기간이 길었습니다. 대학교 때부터 만나서 십 년여간을 연애를 하다가 결혼에 꼴이 난 케이스입니다. 오빠는 새언니를 참 많이 좋아했어요. 그래서 언니에게 올인했고 사귀는 동안에도 최선을 다해가면서 만났고 그 사이에 다른 여자에게 한눈 판 적 없이 그렇게 만났습니다. 그런데 저는 새언니의 비밀을 하나 알고 있어요. 새언니의 친구가 제가 알고 지내던 친구의 언니였거든요. 그래서 오빠와 새언니의 연애기간의 에피소드를 몇 가지 들은 게 있습니다. 다른 문제야 연애하다 보면 있을 수 있는 일들이라 그런가 보다 했습니다만 한 여자만 바라보던 오빠와는 달리 새언니는 오빠와 연애하는 동안 양다리를 걸치면서 몇몇의 남자를 만났더라고요. 새언니의 친구가 그런 이야기를 제 친구에게 했고 그걸 저도 듣게 된 거였었어요. 하도 새언니가 이 남자 저 남자 꼬리치고 다닌다 하는 소리를 들어서 전 오빠가 언니와 계속 만나는 게 조금은 속이 상했습니다. 하지만 오빠도 전부 다 아는 것은 아닌 것 같았지만 몇 번 언니가 연애 기간 동안 바람 피우는 걸 알면서도 끝까지 만나더라고요. 그만큼 좋았나 봐요. 저도 중간에 딱 한 번 오빠에게 말한 적은 있었습니다. 오빠가 새언니가 다른 남자와 만나는 걸 알고 힘들어할 때 옆에서 다른 여자를 만나는 게 어떻겠냐, 이렇게 힘들게 하는데 왜 놓지를 못하느냐 했죠. 하지만 새언니뿐이라는 오빠의 말에 알겠다고 했습니다. 제가 오빠의 연애까지 관여할 건 아니었으니까요. 여튼 그렇게 결국은 돌아 돌아 새언니는 오빠에게 정착을 하더라고요. 그렇게 첫째 아기도 낳았고 이번에 둘째도 출산했어요. 결혼하고 나서도 자잘하게 분란을 일으키던 새언니였지만 가장 크게 문제가 되었던 건 첫째 아기를 낳고였습니다. 저희 엄마가 첫 아들을 낳은 언니에게 조리하라고 백만 원 주었고 저도 직장에 다니다 보니 언니에게 오십만 원을 줬습니다. 다른 집들은 어떻게 하는지 잘 몰랐어요. 저희 엄마도 첫 며느리가 손주를 낳은 거였고 엄마 주변 친구들은 다 이 정도 한다고 해서 저희는 나름 잘했다고 생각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엄마가 집에서 혼자 울고 계신 거예요. 그래서 무슨 일이냐고 물었더니 조리하라고 준 돈 백만 원이 너무 적다면서 오빠가 와서 엄마에게 화내고 윽박질렀나 보더라고요.
엄마도 화가 나서 말은 했지만 그래도 너무 속이 상하셨는지 그렇게 울고 계신 거였습니다. 그런 모습을 보니 너무 속상했어요. 조리하라고 백만 원이 적은 돈이라니요? 네, 적은 돈이라고 합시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새언니가 조리원에서 나와서 저희 집에서 조리를 하겠다고 한 상태다 보니 엄마는 집으로 오면 먹을 거나 이런 거 신경 써주면 되겠다 했었거든요. 엄마는 첫째 조카 볼 때 정말 밤잠 못 자고 새언니 조리해주고 그랬어요. 다른 며느리들은 대부분 불편하다고 시댁 안 가고 친정으로 간다는데 새언니는 시댁으로 간다고 하니 저는 솔직히 조금 의아했지만 그런가 보다 했는데 그렇게 본인 조리하면서도 오빠도 새언니도 저희 엄마에게 수고비조차 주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백만 원이 적다고 했더니 참 너무하다 싶더라고요. 몸조리할 때 새언니 몸에 좋은 거 다 사서 먹이고 음식 하나하나 맵지 않게 짜지 않게 그리고 매번 새 반찬에 국 끓여서 언니 주고 애기는 애기대로 엄마가 다 돌봤어요. 밤에도 잠 못 자면 힘들다고 저희 엄마가 밤잠 못 자고 조카 봐주고 오빠는 퇴근해서 오면 또 밥 챙기고 오빠 새언니 빨래에 아기 빨래까지 정말 힘들게 해줬는데도 수고비는커녕 준 돈이 적다고 하다니 속이 너무 상했지만 저까지 나서서 집에 분란 일으키고 싶지 않았고 시도이짓 한다고 할까 봐서 참았습니다. 엄마도 그냥 참으라고 하셨고요. 그렇게 얼추 첫째 조카를 키워서 어린이집에 보내게 되니 새언니가 또 둘째를 임신했고 출산을 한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는 조리 비용을 이백만 원 주면서 이번에는 친정에 가서 조리를 하면 어떻겠냐고 했어요. 사실 첫째 조카 조리 끝내고 오빠랑 새언니가 자기 집으로 가는 날까지 저희 엄마에게 수고비는커녕 고맙다는 말도 안 하고 갔었거든요. 그래서 저도 엄마에게 둘째 조카가 생겼다고 했을 때부터 이번에는 친정에 가서 언니가 조리하는 게 더 낫지 않겠냐고 했습니다. 이제 저희 엄마도 첫째 조카 돌볼 때보다 나이가 더 드셨기 때문에 제가 봐도 엄마가 또 하는 건 아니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엄마도 그렇게 하겠다고 하셨고요. 그랬더니 새언니가 너무 서운하다고 하면서 굳이 자기는 시댁에서 조리를 하고 싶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막 눈물을 흘리면서 그러는 겁니다. 왜 첫째는 해주시고 둘째는 안 해주시려고 하냐면서요. 너무너무 서운하다고 엉엉 울기 시작하니 저희 엄마가 또 마음이 약해지신 겁니다. 그래서 또 둘째 조리까지 맡게 되셨어요. 첫째 조카가 아무리 어린이집에 간다고 해도 오후 네 시면 하원 시간입니다. 그럼 데리러 가야 하거든요. 첫째 조카 어린이집 데려다주고 데리러 가고 중간중간 빨래하고 새언니 먹을 거 챙기고 반찬하고 아기 돌보고 저희 엄마 정신없이 그렇게 며칠을 보내셨습니다. 새언니밖에 모르는 인간인지 뭔지 오빠라는 놈은 퇴근하고 집에 와서 반찬이 싱겁다면서 투정이 나고 뭐 하나 도와주지도 않고 너무 짜증나더군요. 참고 참았습니다.
그런데 제 속을 뒤집는 일이 생겼네요. 주말이어서 저는 집에서 쉬는 날이었습니다. 엄마가 새언니 끓여줄 미역국에 넣을 소고기가 다 떨어졌다면서 사러 가려는데 같이 가자고 하시는 겁니다. 평소 같았으면 엄마랑 장 보러 가는 거 좋아해서 같이 가는데 이날은 몸살 기운이 있어서 같이 못 가겠는 거예요. 그래서 엄마 혼자 가셨어요. 그런데 새언니는 저까지 나간 줄 알았나 봐요. 전 방에서 누워있는데 저희 엄마가 나가자마자 거실로 나와서 전화를 하는 건지 통화하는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가 보다 했습니다. 그런데 통화 내용이 아주 가관인 겁니다. 자기 친구인지 누구인지 모르겠지만 정말 황당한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음, 땡땡아. 아, 얼마 전에 둘째 낳았지. 아, 이번에는 이백 받았어. 나 첫째 때 백만 원밖에 못 받았잖아. 그때 너무 짜증났었거든? 다른 여자들은 조리원 비용을 다 내준다는데 게다가 자기 집 장손을 낳아줬는데 세상에 백만 원이 뭐니? 나랑 장난하나? 그래서 남편한테 지랄 좀 했지. 그래도 조리원비가 삼백이었는데 쪼잔하게 백 더 줬네. 짜증. 이러더군요. 하, 진짜 미쳤구나 했습니다. 그런데 듣다 보니 아주 끝이 없더라고요. 시댁에서 조리하는 거 뭐 나라고 안 불편하니? 근데 내가 왜 우리 친정엄마한테 조리를 해달라 하냐? 이럴 때 시엄마 부려먹어야지. 안 그래? 해주는 것도 없는데 손주를 둘이나 낳아줬음 당연히 해줘야 되는 거 아니니? 난 절대 우리 엄마 힘들게 안 해. 부려먹으려면 시엄마 부려먹어야 제맛이지. 나 이제 앞으로도 애들은 시엄마한테 맡길 거야. 첫째도 그랬고 둘째도 그럴 거임. 내가 마음만 좀 달리 먹으면 우리 엄마가 안 늙는데 내가 못할 게 뭐니? 라고 하며 깔깔대며 웃더군요. 가만히 새언니 등 뒤로 가서 서 있었습니다. 통화 내용은 계속 들었죠. 그 이후로도 저희 엄마가 음식이 어쩌네 저쩌네 해가며 재미나게 통화하더군요. 그러다가 뭔가 본인도 이상하게 느껴졌는지 절 쳐다보더라고요. 그래서 바로 새언니의 전화기를 뺏어다가 바닥에 던져버렸습니다. 무슨 짓이냐고 난리더군요. 그래서 언니는 무슨 짓이냐고 했습니다. 지금 통화한 거 다 들었는데 내가 핸드폰 던진 게 뭐 대수냐고 했어요. 그랬더니 자기가 못할 말 한 것도 아닌데 뭘 그러냐고 그러네요. 하, 이 새언니, 아니 이 여자가 미친 거죠? 그래서 바로 난 이런 거 듣고는 못 있겠다 하며 큰 가방을 하나 들고 나와서 새언니와 조카 짐들을 몇 가지 쑤셔박고는 던지면서 나가라고 했습니다. 저보고 미친년이래요. 애 낳고 온 새언니에게 이렇게 미친 짓을 하는 시누이가 어딨냐면서 난리입니다. 오빠에게 전화하겠다고 하며 전화하더라고요. 그래서 잘 됐다, 불러라 했습니다.
그때 엄마가 집에 들어오셨고 저희 둘이 씩씩대고 있는 걸 보고는 많이 놀라셨는지 무슨 일이냐 했어요. 그래서 제가 엄마에게 말했습니다. 엄마, 지금까지 우리가 경우도 없는 인간들 우리 집 식구라고 생각하면서 지내온 것 같아. 엄마를 식모 취급하면서 친구랑 통화하며 낄낄댔다. 나는 이 여자랑 한 집에 못 있는다. 저 여자 안 내보내면 내가 나가겠다 했습니다. 자기 엄마 늙게 하기 싫어서 우리 집에서 꾸역꾸역 몸조리하는 거라고 했다 했습니다. 엄마도 제 말을 듣고는 화가 많이 나신 듯 했고 새언니에게 이게 사실이냐고 했더니 새언니가 그렇게 친구랑 통화를 하긴 했다. 하지만 친구들끼리는 더 센 척하면서 말하기도 하고 마음에 없는 소리도 하면서 그렇게 통화하지 않냐고 하며 개소리를 해대더라고요. 제가 옆에서 나도 우리 엄마 늙어가고 첫째에다 이제 둘째 시중까지 들고 있는 게 속상해 죽겠는데 당장에 나가라고 했습니다. 그렇게 소중한 당신네 엄마한테 가서 첫째고 둘째고 맡기고 조리를 하던 아니면 사람을 쓰던 알아서 하라고. 이제 절대 우리 엄마는 안 된다고 하고 내보냈네요. 엄마도 절 말리진 않으시더군요. 새언니는 저에게 욕을 퍼부으면서 둘째 조카를 안고 나갔습니다. 그렇게 새언니가 나가고 전 엄마를 안아줬어요. 엄마가 어느 순간 보니 울고 계시더라고요. 저 역시 눈물이 났고요. 속이 너무 상해서 저도 이렇게 퍼붓기는 했습니다만 저희 엄마 상처받는 거 생각하면 좀 참을 걸 그랬나 싶기도 했네요. 그렇게 두어 시간이 흐르자 오빠가 집으로 왔습니다. 그리고는 제 뺨을 때리더라고요. 감히 애기 낳고 온 지 얼마 안 된 새언니와 둘째 조카를 내보냈다면서 절 때렸습니다. 옆에서 보고 계시던 엄마는 오빠 뺨을 쳤습니다. 엄마가 네 와이프가 날 식모처럼 생각해서 여동생이 그걸 듣다가 화가 나서 저지른 일인데도 와이프만 감싸고 돌고 여동생을 때리나며 소리를 지르셨습니다. 오빠는 정신이란 게 있는 인간인지 뭔지 그래도 어떻게 애 낳고 온 여자를 내보냈냐면서 이제 겨우 태어난 지 세 달밖에 안 된 손주까지 내보내고 어쩜 이렇게 독하고 나쁘냐면서 난리 발광을 해대더군요. 엄마도 화가 나셔서 이제 앞으로 서로 얼굴 보지 말고 너는 너대로 네 와이프 아이들 키우면서 살고 나는 나대로 이렇게 살 테니 앞으로 연 끊고 살자고 하셨습니다. 그 말을 듣더니 오빠도 그럼 뭐 자기가 아쉬울 줄 아냐면서 손주도 앞으로 절대 보여주지 않을 거라며 소리 지르고 나가버렸네요. 솔직히 저런 인간을 이제까지 오빠라고 생각하며 살아온 제 자신이 너무 싫고 엄마가 너무 불쌍합니다. 제가 저희 엄마를 저런 식으로 말하는 새언니를 그냥 두고 봤어야 하는 게 맞는 건가요? 엄마 힘드니까 잘해드리라고 오빠한테 한번 말했던 적이 있습니다. 그랬더니 오빠는 그러더군요. 손주를 매일 볼 수 있는 기쁨을 드렸는데 뭐가 힘드냐고요.
지금 심정으로는 새언니밖에 모르는 오빠와 육아와 본인 몸조리로 저희 엄마를 힘들게 하던 새언니를 다시는 안 보고 살 수 있다고 생각하니 속이 후련합니다. 하지만 엄마가 걱정이네요. 저랑은 또 다르시겠죠. 이런 엄마를 보면 또 제가 잘못한 건가 하는 생각도 듭니다. 보시기에 제가 너무 오버한 걸까요?